아, 재미로. 오케이. 화이팅, 화이팅! 자신감 있어. 하면서 세죠.
왜 이렇게 세죠?
힘이 안 맞아.
힘든 거야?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
조심.
가자.
오!
짱세, 짱세, 짱세. 와.
오! 한마도 안 마르고 있어. 한마도.
어, 그럼.
한마 안 마르고 이랑 차이 많이 난다.
엄청 나는 것 같아.
엄청 난다.
이거 약간 손 크기 제외. 그냥 강력.
아, 잠깐만.
가운데 잡아야 되지 않아? 한번 더 잡아. 일단 최대한 편한 그립. 수직으로 딱 해볼 수 있는.
와.
아.
야, 세훈이 진짜.
이거 얼굴 색깔 변하는 거 잘 찍어.
엄지를 먼저 하고 저렇게 감싸는 거구나.
얼굴 거의 카멜레온으로. 어, 너무 무거워.
5kg 차이 더. 동준아, 허리 조심하고. 자, 5kg 차이 또.
오! 오! 내 몸무게인데.
엄지가 진짜 중요한 거야, 사실.
갑니다.
90이야?
오!
엄지 먹어. 엄지 먹어.
오!
이거 얼마 안 나오잖아.
오!
다음에 20kg. 아니, 15kg.
네.
15kg. 칸마, 칸마, 칸마.
오!
안 보이죠?
안에도 안에.
연습하는 야, 다시 해. 그립
자, 집중, 집중.
집중. 63kg 집중.
이제 더 이상 못 걷는 거 아니냐? 끝이잖아.
저 100.
야, 얘는 70kg 때부터 떨어졌다가 또 저기까지 올라왔네.
잠깐만요. 오, 차이 난다. 진짜 차이 난다.
차이 많을 거야. 갑자기 10kg 올렸어 진짜.
손톱이 아파 이거 참. 아, 여기가 아파. 난 여기가 아파.
잡을 때 이걸로 여기 꽉 눌러봐.
야, 이승인 줄 이거 하고 있어. 태훈이는 뒷심이 좋다. 70부터 어이구 이러다가 갑자기 100까지 하니까.
아, 거의 얼굴 뚫릴 것처럼 했는데.
와!
아, 아쉽다.
와, 이거 안 돼.
진짜 허리 조심해라, 누나. 진짜로.
와! 나 봐. 3대 운동을 하는 게 어때?
지금 그래, 지금부터라도 3대 500 그냥.
80 하지 말고 500 칠 것 같은데.
3대로 쳐라 지금부터.
야, 한 손으로 100을 든다고? 야, 재능이 여기가 80이 아니었던 거야, 너. 3대 운동을 해라.
오! 하나 나왔다 형이. 여기서 10kg 더 끼울 예정이잖아 근데.
연남동 대표.
연남동 대표.
어우.
와. 여기서 10kg 추가.
그치.
네, 10kg, 10kg.
한마 바르고.
이게 주빈 선수가 75까지가 할걸? 75.
네, 맞아요.
아, 이게. 근데 이거랑 차이 안 나. 75하고 차이 안 나.
아, 하긴.
이상사 아저씨가 80kg.
아, 그 고등학생.
80에서 딱 끝. 아, 68kg.
지영민.
김성은 안 나왔어요.
지영민 또
진짜
68.
지영민이 아마 준영이 형보다 좀 더 센 것 같아.
오.
와.
와우. 68.
5kg 더 없나? 5kg?
형이야, 5kg 더?
5kg 추가?
5kg 어딨어? 찾아봐.
5kg가 어디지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니야, 이거 안 돼, 안 들어가.
안 들어요?
큰 거 없어, 큰 거?
저쪽
중량 원판 해야 돼. 그러면 15kg 빼고 20kg 넣으면 되는데?
그래도 되네요.
그렇잖아. 응.
15kg를 빼. <laughs>
73.
과연 73.
도전.
아, 유튜버의 삶이 이런 거구나.
야, 이게. <laughs>
아, 항상 영상을 남기게 되고.
야, 조회수, 조회수.
이름 뭔데?
73kg.
아, 채널 이름은요. 아마 재정비하고 알려드릴게요.
도전!
오케이, 알았어. 70, 13.
73, 73.
아, 뭔가 이거 재정비하면 될 것 같아.
돌리기 성공. 한 바퀴 돌리기 성공.
예.
아.
와.
내가 볼 때는 70은 돼.
와.
70까지 돼.
아.